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스파클 생수 무라벨이 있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됐어. 이 리터짜리 육 병 세트로 환경을 생각한 무라벨 디자인이라 분리수거도 간편해. 물맛은 진짜 깔끔하고 부담없이 마실 수 있어. 특히 여름철에 아이들과 외출할 때 몇 병씩 챙기면 시원하게 마시기 좋더라고. 배송도 빠르고 안전하게 도착했어. 가격도 가성비 최고라서 계속 재구매할 예정이야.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물하나 지리산 생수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리터 용량으로 십팔 개가 들어있는데 그야말로 대용량. 배송도 너무 빠르게 다음날 도착해서 스트레스가 없었음. 맛은 정말 깔끔하고 담백한데 잡미 없이 시원하게 넘어가는 느낌이야. 가격도 괜찮아서 가성비 최고. 여름철에는 차갑게 마시면 청량감이 배가 되고 실온에서도 충분히 맛있어. 온 가족이 함께 마시기에 딱인 생수라 추천할 수밖에 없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아쿠아시스 생수 열두 개 이 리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국내산 생수라 그런지 물맛이 깔끔하고 담백해. 다른 생수들은 잡내가 나는데 이건 전혀 없어. 특히 운동할 때 마시면 목 넘김이 부드럽고 기분 짱 좋음. 가격도 저렴해서 가성비 최고라서 항상 쟁여두고 있어. 집에서 많이 마시니까 이거 하나면 걱정 없어. 배송은 조금 늦었지만 그 정도는 감안할 만한 가치가 있어. 그래서 추천드려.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